안녕하세요. 서울신세계안과 이경서입니다. 오늘은 안검염과 이에 동반된 건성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안검염은 눈꺼풀 테두리에 생기는 만성적인 염증 질환입니다. 보통은 아침에 눈곱이 끼고 대부분의 경우 안구 표면에도 염증이 같이 동반되면서 충혈이나 뻑뻑함 등의 다양한 증상들이 유발되게 됩니다. 그래서 안검염은 안구 건조증과 상당히 밀접한 연관이 있는데요. 보통은 눈이 뻑뻑하고 건조한 느낌이 드니까 인공 눈물만 사용해서 증상을 호전시키려는 분들이 많은데, 안검염에 의한 건조증이라면 눈꺼풀 염증에 대한 치료 없이 단순히 인공 눈물만 사용해서는 특별한 호전을 못 느끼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다면 안검염은 왜 생기는 것일까요? 안검염이 발생하는 것은 눈꺼풀 테두리에 마이봄샘이라고 하는 기름샘이 존재하는데, 이 기름샘이 막히는 것이 원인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마이봄샘의 분비가 정체되면서 눈꺼풀에 염증이 생기고 이것이 안검염으로 발전하는 것입니다. 마치 피지 분비가 막히면서 생기는 여드름 같은 증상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안검염이 생기면 보통 이물감이 들거나 따갑고 가려움이나 작열감 등이 느껴지기도 하고 충혈이 되거나 눈곱이 끼기도 합니다. 때로는 눈꺼풀이 빨갛게 붓거나 콩다래끼나 맥립종 등이 나타날 수도 있고 심한 경우에는 시력 저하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먼지가 많은 환경에 있거나 지저분한 손으로 눈을 만지거나 비비는 경우, 눈화장이 짙은데 클렌징이 잘 되지 않는 경우 등 여러 가지 상황에서도 발생할 수 있고, 알레르기나 일상에서 사용하는 콘택트 렌즈에 의해서도 안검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안검염을 어떻게 예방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로는 손을 항상 청결하게 유지하면서 눈을 만지거나 비비지 않도록 최대한 주의하는 것입니다. 너무 기본적이고 쉬운 이 방법이 안검염 예방법 중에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두 번째로는 미용 목적의 눈 시술, 즉 아이라인 문신이나 속눈썹 펌이나 연장처럼 눈 근처에 직접적으로 시행하는 시술들을 자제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시술들은 눈꺼풀테에 인위적으로 상처를 내고 색소를 입힌다거나 눈 근처에서 자극적인 화학약품을 사용하기도 하고 시술 후에 세안이 어려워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눈꺼풀에 염증을 더욱 유발하게 되고 이로 인해 건조증에 취약해지게 됩니다. 안검염을 예방하는 세 번째 방법으로는 눈 찜질이 있습니다. 우선 따뜻한 수건이나 찜질팩을 눈 위에 올려서 마이봄샘을 막고 있는 굳은 기름을 서서히 녹여줍니다. 그 다음 윗눈꺼풀은 아래로, 아랫눈꺼풀은 위로 마사지를 해서 기름이 바깥쪽으로 빠져나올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마지막으로 눈꺼풀 전용 세정제로 닦아주시면 배출된 눈의 노폐물과 이물질을 깨끗하게 제거하실 수 있겠습니다.
심하지 않은 안검염과 건성안이라면 이런 세 가지 예방법만 지키셔도 인공눈물을 포함한 안약 치료만으로도 충분히 증상을 호전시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미 심한 만성적 염증으로 진행된 경우라면 온찜질만으로는 완전히 호전되기가 어렵고 경구약 복용이나 눈물점 마개, 아이피엘 레이저 치료 등의 추가적인 치료가 필요하게 됩니다. 경구약은 피부과에서 여드름약으로 개발된 일종의 약한 항생제인데 피지샘 근처의 염증 조절에 매우 좋은 효과를 보입니다. 플러그라고 하는 눈물점 마개 시술은 눈에 고인 눈물이 코 쪽으로 빠져나가는 눈물점이라는 배출구가 눈 앞머리에 있는데 여기를 막아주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눈물이 눈에 좀 더 오래 머무를 수 있기 때문에 건조 증상이 완화되는 효과가 있겠습니다. 보통 콜라겐이나 실리콘으로 된 눈물점 마개를 이용하고 아주 짧은 시간에 시술이 가능한 치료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아이피엘 레이저 치료는 마이봄샘 주변에 늘어져서 확장된 모세혈관을 수축시켜서 혈관에서 흘러나오는 염증 물질의 분비를 줄여주고 혈액순환에 도움을 주는 치료 방법입니다. 그리고 눈꺼풀 주변에 서식하고 있는 박테리아의 수를 줄여서 염증 발생 가능성을 최소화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레이저 빛이 피부 속으로 들어가면서 열 에너지로 변하기 때문에 굳은 기름 찌꺼기가 녹고 정상적인 기름이 나올 수 있도록 배출을 원활하게 해주는 역할을 함으로써 건조증을 치료하게 됩니다. 여기까지 안검염의 여러 예방법과 치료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안검염과 건성안을 미리 예방해서 모두 건강한 눈을 가질 수 있도록 저희 서울신세계안과가 항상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